저거 소세지 손가락이라 그래요. 일을 많이 한다고 꼭 관절염이 오는 게 아니라 뻣뻣한 상태로 관절이 잘 오니까 딱 걸어가지고, 예.
네. 틀어지지 않게.
자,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이런 식으로.
어우, 손가락에서 쥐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에바 퍼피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성통증 전문가 안강입니다.
통증에 고통받는 세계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글로벌 의학 토크쇼 통증엔 국경이 없다!
네. 없다.
오늘은요, 특별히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머, 어머, 어머. 손가락이 많이 부었네요.
네.
통통 부었는데요.
네. 네, 예, 예.
와, 좀 심각한데요, 원장님.
네.
이게 손이 어떤 상태인가요?
저거 소세지 손가락이라 그래요. 저거 소세지 손가락이라 그래요.
진짜 그런 이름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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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소세지 손가락이라 그러는데, 저렇게 되는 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그다음에 이제 자가면역 질환 같은 거, 그러니까 보통 자가면역 질환, 이제 염증이라는 게 밖에서 세균이 공격하지 않고 우리 몸 안에서 공격하는 거.
오. 네. 어떤 거요? 네.
저거는 관절염일 확률이 높은데, 관절염이지만 이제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나이가 드시면서 이제 피부도 좀 더 이제 좀 두꺼워지고 저런 것들이 더 소시지처럼 보이는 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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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0개 다 부으셨는데 어떤 분이실까요? 어떻게 살아오신 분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몸이 뻣뻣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농사를 많이 지었나?
요즘은 저희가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니까 사실 근데 저도 그래서 손가락이 좀 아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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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양반이 휴대폰을 많이 썼나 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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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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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휴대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그러면은 누군지 한번 공개해 볼까요?
예, 예,
네. 하나, 둘, 셋! 짜잔!
아,
와! <laughs> 정답은 작년에 영국의 새 국왕이 되신 찰스 3세 국왕이었습니다.
예, 예, 예,
원장님, 농사랑은 거리가 좀 많이 멀.
네, 아니 뭐 저분의 취미가 농사 아닐까요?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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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그 마당에서 야채 많이, 채소를 많이 키웠을 수도 있는데, 찰스 3세의 분 손가락이 처음에 이렇게 포착이 되는 게 2012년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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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많이 오래됐죠.
네, 네,
그리고 대관식 때 손가락을 묘사한 기념품도 나왔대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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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세지 손가락이. 근데 다이아몬드 부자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어떤 게 이런 분이 손가락 관절염에 걸릴 수 있을까요?
예. 관절이 뻣뻣하면서 관절염이 가는 거라는 생각을 하면 되는데, 찰스 황태자의 손은 뻣뻣할 것이다.
네. 네. 뻣뻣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일을 많이 한다고 꼭 관절염이 오는 게 아니라 뻣뻣한 상태로 관절이 잘 오니까 그게 반복되면서 저렇게 변화가 왔을 것이다.
네.
저 사람도 손뿐만 아니라 발도 뻣뻣할지도 모른다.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척추 같은 데를 아마 사진을 찍어봐야겠지만 이 척추나 이런 데서 뼈가 자라거나 뻣뻣하니까 몸의 움직임이 줄어들었을 수도 있다.
최고의 의료 그런 치료를 받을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치료가 안 되나요?
네. 그거하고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위치 감각을 치료한다는 개념이 없으니까. 위치 감각을 치료한다는 개념이 있는 의사한테 와야 될 텐데.
아, 원장님한테 왔어야 되는데, 아, 손가락은 뭔가 그 작은 부위라서 그냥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laughs> 네. 예, 네. 네. 그렇지 않죠. 허리나 척추나 관절이 이제 그 쉽게 말하면 위치 감각이 손상돼서 뻣뻣해지는 그 원인이 반복된 손상.
네.
손가락은 반복된 손상이 많죠.
계속 써야 되니까.
네, 그런 것도 있고 또 일부러 손가락 꺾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도 해요.
뚝뚝뚝뚝 소리도 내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관절이 점점 손상, 염증, 재생. 근데 이렇게 크죠, 재생이 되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소세지 손가락처럼 되겠죠.
진짜 손가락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저희가 안 쓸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일단은 저거는 이제 위치 감각을 하는 운동들이 있어요. 손가락에 하는 거.
아,
자, 여기에서 손가락이 이렇게 얹었죠. 그럼 손가락이 얹었는데 눈을 감고, 눈을 감아요. 눈을 감고 이 손가락이 지금 현재 이 손가락이 벌어가지고 최대한 벌어서 공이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눈 감고
요 끝에서. 떨어지지 않게. 딱 벌어가지고, 예.
부러지지 않게.
자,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이런 식으로. 다시, 예, 예. 좀 불편하겠지만, 예, 요 끝에서.
어우, 손가락에서 쥐날 것 같아요, 원장님.
그래서 그 정도로 힘들어요?
네.
요거 골프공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요렇게 안 돼가지고 떨어뜨려야지 효과가 더 좋아요. 예, 떨어뜨려요.
안 잡혀요.
끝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거 봐.
옳지, 옳지. 아, 좋아요, 좋아요. 눈을 감고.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이렇게 좌우로 굴려줘야 돼요. 떨어져 줘야 됩니다. 떨어져 줘야 돼요. 예, 옳지, 옳지. 이렇게 됐어요.
어우, 어떡해.
보세요. 이거 잊어먹을 뻔했잖아요.
어우, 아픈데요?
눈을 감는 이유는 시각이 눈으로 보면은 이걸 보정해 버려요.
네.
위치 감각이. 눈으로 보는 자체로 위치 감각이 별로 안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네.
위치 감각이라고 하는 거는 눈으로 보지 않고 근육의 길이와 관절의 압력으로만 이 공이 어디 있는지를 느껴야 되는데 그럼 눈을 감아야 되는 거잖아요. 두 개 가지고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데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저는 새끼손가락이 아프니까 여기서 하는 거고, 다른 손가락 아프면 이렇게 하는, 다른, 아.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예. 위치 감각을 찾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사실 아무리 아파도 일상에서 손을 안 쓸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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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손가락 관절염을 참다가 이제 결국 손가락 변형까지 오는 경우도 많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엄마도 그래요.
예.
엄마도 그런 손가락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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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장님이 알려주신 운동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게 혹시 그 손이 변형된 할머니들한테도 도움이 될까요?
네. 도움이 됩니다. 예. 무조건 관절은 뻣뻣한 걸 유연하게.
음,
뇌하고 척추 관절은 뻣뻣해지면 가는 겁니다. 유연해야만 사는 겁니다.
유연,
유연하면 재생이 되는 거고 뻣뻣하면 퇴화되는 겁니다.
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만나는 사람이 줄어들수록 나의 머리는 퇴화한다. 내가 새로운 걸 도전하지 않으면 나의 머리는 퇴화한다. 내가 너무 모든 걸로 안전 위주로 가게 되면 나는 삶에서 퇴화한다. 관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연하면 관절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퇴화가 덜 되거나 재생도 가능합니다.
음.
뻣뻣하면 안 됩니다.
아, 네, 오늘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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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이 운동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은 손가락 관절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네, 네.
전 세계의 통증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통증에 국경이 없다!
국경이 없다.
다음에 만나요.